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야산에 나와 있습니다. 자, 비교적 좀 어두운 쪽인데요. 위에 나무가 오래돼서 어두운 쪽에, 그리고 부엽이 좀 많이 쌓여 있는데, 자, 보니까 이렇게 보일 듯 말 듯 뭔가 있죠. 이거는 좀 무너진 상태예요. 마치 그 땅이 솟아오른 것처럼 이런 형태에서 지금 보이는, 여기도 보이고, 자, 버섯이 보입니다. 근데 뭔가 좀 어둡고 칙칙한 색깔이다 보니까 <laughs> 약간 비호감 그런 버섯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볼까요? 여기는 없고, 요런 데 주로 이제 보이는데, 자, 여기는 지금 혼합림이에요. 혼합림이고, 묵은 소나무 밭에 잡목이 있는, 자, 여기는 이제 선명하게 보이네요. 약간 회색이죠. 자, 회색에 진짜 비호감이죠. 밝은 색상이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있고, 자, 밝은 색상 바탕에 약간 홈이 하나를 좀 따볼까요? 자, 뒤에는 흰색이죠. 자, 주름살은 듬성듬성 성긴 상태로 있고, 그리고 자루가 있고 땅에서 발생을 했고, 자, 형태로 봐서는 절구무당버섯으로 보입니다. 요런 지금 신우대밭이거든요. 신우대밭하고 일반 저하고 이제 경계 지점에 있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는데요. 자, 요거를 한번 좀 딱딱, 어우, 이거 딱 부스러져 버리네요. 자, 잘 부스러집니다. 절구무당버섯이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색깔이 변할 텐데, 예, 잠시 시간이 지나면 색깔이 변할 겁니다. 자, 절구무당버섯은 무당버섯과 무당버섯 속의 버섯이고요. 이게 뭐 흑갈색 무당버섯이 이거 같다 다르다 이렇게 이 얘기가 나오고요. 또 성긴 주름 검은갓 뭐 이렇게 버섯으로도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여름부터 가을까지 이런 혼합림에서 발생하고요. 자, 색깔이 변하기 시작하죠. 대는 흰색인데, 보통 이제 갓은 지금 이렇게 보이시면 약간 흰색 바탕에 이게 회색, 보라색이 살짝 섞여 있는 갈색이라 할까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죠. 탁한 색이었다가 나중에 어두운 색으로 잘 보이지 않는, 크기는 약간 큰 편입니다. 보통 10에서 15cm, 그보다 좀 큰 것도 좀 발견이 되고 있고요. 둥근 산 모양에서 편편형, 그 다음에 접시 형태 또는 깔때기 형태 이렇게 변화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자루는 3에서 이제 8cm 정도, 흰색이었다가 점차 진한 색으로 이제 변하는데요.
단단하고, 벌써 이제 빨간색이 보이죠? 이렇게 변하면 이게 사실 동정 포인트도 돼요. 보면은 빨간색으로 점점 점점 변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또 검은빛으로 이렇게 변해요. 자, 그런 형태. 그러니까 이제 동정 포인트는 주름살이 확실히 성글죠. 다른 거에 비해서 같은 무당버섯에 비해서 좀 성긴 편이고, 그 다음에 잿빛에서 부서지기 쉽고요. 절단하면은 적색으로 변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보다 더 어두운 색깔, 검은빛이 강한 적색으로 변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 동정 포인트고요. 자, 가장 중요한 또 이제 식용 여부입니다. 식용은 독버섯으로 되어 있는 데도 있고 식용버섯으로 되어 있는 곳도 있습니다. 저희 지역에서는 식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생식은 중독이 된다고 그래요. 위장장애를 일으키는. 그래서 저는 이제 생식을 하지 않는 쪽으로 여러분께, 우리 구독자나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요. 그 이유를 그전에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자, 우리가 어느 정도 독성분을 이거를 오래 드신 분들, 특히 이제 여름에 옛날 구황식물 자원으로 드신 분들도 많아요. 그런 분들은 이거를 분해하는 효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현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걸 먹지 않았기 때문에 그 효소가 없거나 적거나 해서 중독을 일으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하니까 드시지 않는 것이 맞다. 특히 위장장애는 정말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드시지 않는 걸로, 설령 식용버섯으로 분류가 돼 있다 하더라도 드시지 않는 걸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절구무당버섯이 잘 눈에 띄지 않는데 이렇게 또 보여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